요즘에 그 애드센스 승인을 조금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시도해보고 테스트해보고 하다 보니까 그 워드프레스 처음 시작했을 때가 좀 생각이 역시 좀 많이 나가지고 초보 시절 때 진짜 많이 좀 힘들었고 겪었던 것들이 뭐가 있나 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그 초보 시절에 몰랐던 위험할 수 있고 함정이라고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역시 제가 맨날 얘기하는 실행이나 지속이 제대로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마인드도 떨어지고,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건 뭐 저뿐이 아닐 거예요. 모든 분들이 똑같이 생각하셨을 텐데 돈 벌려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저도 이제 처음에 시작한 게 애드센스를 창업 카페에서 그 이천오백만 원 주고 사이트를 샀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애드센스 승인된 사이트를 아, 산 거였는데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어, 그거를 이제 사고 돈이 바로 될 거라는 믿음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뭐 보기 좋게 망했죠. 초반에 돈은 제대로 안 되고 바로바로 돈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바로바로 돈이 되지 않는다. 일단 이거를 무조건 인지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너무 허탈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만약에 시작해서 돈이 되는 게 있었으면 아마 전 국민이 부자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뭐 그때 하자마자 바로 부자가 됐을 거고요. 근데 그런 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신만의 방식으로 좀 테스트도 해보고 그러다 보면 어떤 루틴이나 자신만의 방법들이 생겨서 그걸 계속 또 실행하고 지속하다 보면 이제 이런 말도 될지 모르겠지만 운이 좋게 하나 얻어걸리는 거라고 보여요. 그만큼 어떤 게 성공할지를 모르고 어떤 것들이 잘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테스트하고 테스트한 것 속에서 이제 하나가 잘 되면 그거를 조금 더 집중해서 밀고 나가는 형태로 가는 건데, 요지는 생각보다 바로 돈이 안 된다. 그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돈이 되는 건 맞아요. 제가 돈을 벌고 있고 그걸로 먹고 살고 있으니까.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돈이 안 돼요. 정말 많이 해야 되고 어떤 환상이다 그거는. 그래도 전보다는 조금 더 속도가 빨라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은 많은 분들이 해주시는 강의나 전자책을 보고 실행하면은 그거대로만 하면은 시간이 그래도 단축이 된단 말이에요. 돈으로 시간을 산 거죠. 그분들의 지식을 통해서 시간을 산 거예요. 그래서 속도가 빠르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해야 된다. 몇 년 전에도 이 얘기를 했었는데 똑같습니다. 이거 변하지 않은 진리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결론은 생각보다 빨리 돈이 안 된다. 두 번째가 이제 막 열심히 해. 뭐 강의를 듣든 어 뭐 전자책을 보든 열심히 해요. 그래서 바로 눈앞에 있는 걸 하다 보면은 본질이 뭔지 까먹어요. 이제 이 말이 뭐냐면 본질이 뭔지 까먹는다라는 게, 내가 처음에 워드프레스나 애드센스 뿐이 아니라 유튜브든 뭐 여러 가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나 뭐 오프라인도 마찬가지겠죠. 뭔가 뭔가 하다 보면은 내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마음, 그 본질을 까먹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내가 이걸 왜 했는지 목적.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먹고 살려고 시작을 해서 열심히 한 거였는데 그런 것들이 나중에는 돈 버는 게 목적이 돼야 되는데 일 포스팅이 목적이 돼버린다고요. 일 포스팅이 목적이 되면은 글은 쓰면 쓰면 쓸수록 돈이 되면은 그게 상관이 없는 건데 본질이랑 연결이 되니까. 근데 글만 쓴다고 해서 돈이 절대 되지 않거든요. 절대. 그래서 그 본질을 무조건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는 꼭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고, 저도 그랬으니까요. 예전에 뉴스 기사만 주구장창 썼어요. 그냥 정보성 글만 열심히 쓰고. 근데 그게 본질이 아니란 말이죠. 물론 중요한 부분인데 그렇다면 글 하루에 천 개씩 쓰면 무조건 돈이 돼야 되는데 그게 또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본질이 뭔지 항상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방향성을 항상 잘 생각을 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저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는 뭐 이어지는 얘기인데, 좋은 강의나 좋은 전자책 사는 거 좋 좋아요. 그런데 그걸로만 끝내면 안 되는 거죠. 나는 돈이 되겠지 하고 들어갔다가 당연히 열심히 안 하면 돈이 안 되죠. 그래서 그냥 강의나 전자책만 사면 다 되는 줄 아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그 안에서 결국에는 본인만의 방식을 찾아야 돼요. 강사분들이 자신이 성공한 방법들을 이제 강의나 전자책 공유를 하지만 따라가되 방향성만 가져가는 거고 결국에는 자신만의 방식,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서 해야 결국에는 진짜 자기 게 되고 그게 수익이랑 더 빠르게 직결이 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자기 걸 만들어야 돼요. 결국에는 자기 방식을 만들어야 돼요. 자기 루틴을 만들어야 되고 자신만의 목적도 당연히 만들어야 되는 거고, 차라리 하나의 강의를, 제대로 된 강의를 사서 쭉 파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테스트를 많이 하는 게 오히려 더 빠른 길입니다. 강의를 여러 개 사는 것보다. 저도 시중에 있는 강의는 다 샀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오래 해왔지만 분명히 제가 모르는 부분들 너무 많고 이 온라인 시장 너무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제 지인들 강의도 다 사보고 제가 모르는 분들 강의 다 사보고 전자책 다 사보고 지금도 다 보고 있어요. 지금도 거기서 제가 이제 배울 수 있는 부분들 다 배워서 제 방법으로 또 접목시켜서 하죠. 그래서 결론은 강의나 전자책만 사서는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자신만의 방법이 그 안에서 또 찾아야 된다. 이제 네 번째는 그래요. 뭐 여러 가지 이제 강의를 사든 전자책을 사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벌기 시작해요. 처음에 뭐 영 점 영일 달러라도 나온 것도 되게 행복하거든요. 일 달러 나오면 또 행복하고 오 달러 나오면 또 너무 더 행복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돈을 열심히 벌다 보면은 자신만의 방식이 또 고여. 이게 또 무슨 말인가 할 텐데 이 시장은 특히 너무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자신만의 방식을 고수하는 거 너무 좋은데 나중에는 결국 또 이게 고여서 계속 다른 방식을 추구하고 다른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이게 또 자신만의 방식이 너무 고착화되다 보면은 성장이 멈춰요. 그리고 이 자신만의 방식이 막혔을 때가 있어요. 이 시장이 너무 또 빨리 변하다 보니까 돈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럴 때에 대비해서 자신만의 정보를 자신만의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결국에는 주변에 같은 분야에 하는 분, 이제 애드센스라고 치면 애드센스 하시는 분들 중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또 계셔요. 엄청 요즘 많아졌으니까 예전에 비해서. 이런 분들이랑 꼭 한두 명이라도 꼭 그룹을 짓든 뭐 연락을 뭐 카톡을 하든 해서 만나든 해서 같이 하는 게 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완전 근본으로 가면 실행이나 지속적인 면에서도 너무 중요하고, 뭔가 내가 어떤 테스트를 했을 때 무조건 새로운 걸 시작을 할 때는 두려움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두 명이 아니라 세 명. 처음에는 뭐 많이 이렇게 뭔가 또 많이 모으려고도 하지 마세요. 그냥 한 명이면 돼요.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한 명 내지 두 명에서 한번 해보자 해서 같이 실행하면은 이 실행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몇 배 몇 배로 올라가고, 지속하는 것도 당연히 마찬가지죠. 지속하는 것도 올라가기 때문에 남들보다 혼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더 큰 수익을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지금 말씀드리는 건 제가 다 겪었던 과정이니까 조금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혼자서 신나게 고여 있었어요. 한 삼, 사 년 동안. 그래서 처음에 열심히 하다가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그래서 오히려 더 떨어져가지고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가다가 아예 계정 해지도 당해버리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잘하시는 분들을 일부러라도 찾아가서 만나고 뭐 돈을 지불해서라도 만나고 어떻게든 만나서 관계를 유지하면서 제가 그분들이 원하는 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열심히 찾아서 드려보기도 하고, 어찌됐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노력을 많이 했죠. 그렇게 해서 지금은 많은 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니까 확실히 속도도 말도 안 되게 빠르고 주변에서도 열심히 하시는 거 보면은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마음이 좀 무너지고 힘들어도, 계정 해지당해서 힘들고 무료 트래픽 당해서 힘들어도 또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그거를 같이 고민하는 사람을 만나서 뭔가 해결이 되기도 하고, 결론은 나 혼자 하는 거 좋은데 일 인 디지털 노마드니까 하는 건 좋은데 어, 좀 시야를 넓혀서 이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 공유해보는 것도 분명히 좋은 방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렇게 또 같이 하는 것도 좋은데 아무나 같이 하면 안 돼요. 완전 초보자분이랑 완전 초보자분이랑 같이 해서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이게 방향성이 또 안 잡혀버리면은 쓸데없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랑 같이 했을 때 시너지가 나는 사람이랑 함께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그 상대방 사람이 진짜 잘하는 사람인지 괜찮은 사람인지, 먼저 첫 번째로 인성적으로 괜찮은 분인지, 정말 뭐 애드센스로 치면 애드센스를 잘하시는 분인지를 판단을 내가 해야 되잖아요. 결국엔 누가 판단해주지 않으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어느 정도 해봐야 돼요. 잘한다는 것까지는 모르겠어. 내가 어느 정도 애드센스에 대해서 테스트도 많이 해봤어야 되고, 최소한 구글링이라도 많이 해봐야 되고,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보면 더 좋고, 최소한 내가 어느 정도 해보고 내가 어느 정도 그렇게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 그 상대방이랑 얘기를 했을 때 아, 이 사람이 진짜구나 아닌가를 분명히 알게 돼요. 이 사람이 여기서 좀 굴렀구나, 여기서 어느 정도 해봤구나, 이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하게 되면은 분명히 빨리 갑니다. 빨리 간다라는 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더 탄탄하고 정확하게 갑니다. 방향성이 맞으니까. 해본 사람들은 그 여러 가지 방향성을 다 테스트해보고 결국에는 올바른 방향성으로 계속 나아가잖아요. 결론은 아무나 같이 하면 안 되고, 아무나 같이 하지 않으려면은 그 상대방을 알아봐야 되는데 내가 그러려면 꼭 결국 또 내가 해야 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돈이 많고, 아니 이것도 안 되겠네요. 돈으로 사람을 살 수는 없어요. 먼저 좋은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열심히 굴러서 테스트한 것들을 토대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알아보게 되고, 상대방도 내가 괜찮은 사람인지 서로 알아보게 돼서 그렇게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관계가 만들어지고, 그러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빠르게 수익화를 갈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당연한 말인데 또 간과하고 있었네요. 제가 말하면서 또 느꼈어요. 역시 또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처음에 제가 애드센스 하면서 경험했던 것들, 워드프레스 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을 좀 녹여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어 뭐 이런 식으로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또 끄고 열심히 하러 또 가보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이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 홀만 한번 파보시길 바랍니다.